네, 안녕하세요. 스카이 원장입니다. 오늘은 얼굴 지흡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얼굴지흡, 얼굴의 지방흡입. 네, 저희 동양인들은 얼굴이 크죠. 얼굴이 일반적으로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소녀들, 여자분들 사진 찍을 때 보통 이렇게 찍죠. 이렇게 찍는 이유는 얼굴을 작게 보이고 싶어서, 내가 V라인처럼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찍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서양인들을 볼 때 솔직히 외모적으로는 정말 우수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성형의 끝, 성형의 목표가 되는 그런 외모는 바로 서양인들, 백인들이 주로 가지고 있는데요. 그분들하고 저희 동양인들의 얼굴 차이는, 이 백인들은 얼굴 폭이 좁고 앞뒤가 길고, 반대로 저희 동양인들은 얼굴이 폭이 넓고 앞뒤가 짧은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즉 저희 동양인들은 얼굴이 좀 너부대대합니다. 서양인들은 얼굴 폭이 좁고 얼굴이 엄청 작죠. 이 두개골 자체도 서양인들이 좀 더 작은 것 같아요, 저희 동양인들보다. 그래서 저희 동양인들, 특히 저희 한국 사람만 얘기할게요. 한국 사람 중에 과연 성형을, 네, 그래서 저희 한국 사람들이 성형을 한다 하면은 가장 가성비가 좋고 한 가지만 딱 했을 때 정말 예뻐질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저는 그걸 사각턱 보톡스라고 하고 싶어요. 사각턱 보톡스 한 번만 맞으면 얼굴이 바로 이렇게 돼요. 물론 시간은 한 두 달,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립니다. 사각턱 보톡스는 이를 깍 물었을 때 나오는 이 근육, 이 근육에 보톡스, 보툴리눔 톡신이라는 주사를 맞아서 근육을 얇게 해서 얼굴 크기를 줄이는 거예요. 저희 동양인들은 서양인들에 비해서 턱하고 광대가 발달돼 있어요. 잘 보시면 주변에 자기 얼굴이나 주변 사람들 잘 보시면 저희 동양인들 같은 경우는 광대하고 턱이 커서 볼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볼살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발달했어요. 인종적으로. 뭐 저희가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냥 저희 인종이 그런 거예요. 인종의 특성이 동양인과 서양이 다른 거지 누가 옳고 누가 나쁜 건 아닙니다. 저희가 그냥 그렇게 생긴 거예요. 저희 인종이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이 사각턱 보톡스로 이 씹는 근육, 저작근이란 이 근육을 줄임으로써 얼굴이 갸름해지는데요. 이거 하나만 해도 정말 얼굴이 달라져요. 예뻐지고요. 사진을 찍어도 사진이 잘 나오고요. 얼굴이 일단 갸름해지기만 하면 눈, 코, 입의 배열도 더 좋아 보이고 더 예뻐 보입니다. 그런데 이 보톡스는 어디까지나 근육을 줄이는 거다 보니까 만약에 턱을 이렇게 굽혔을 때 두턱살이 있다든지 이, 이쪽에 지방층이 이 정도 두껍게, 저는 지금 잡아보니까 저는 좀 살이 좀 얇은 편인데요. 잡아보니까 이 정도 잡히는데 만약에 이게 좀 두껍게 잡힌 경우는 솔직히 방법이 없어요. 내가 체중을 줄여도 얼굴 살도 물론 많이 빠집니다만 이 피부 자체가 두꺼운 분들은 이 몸은 너무 말랐는데 얼굴 살은 그대로 있는 경우가 있죠. 첫 번째, 그래서 얼굴 사이즈 줄이는 게 일단 보톡스로 근육을 줄이고, 두 번째, 줄일 수 없는 이 피하 지방은 지방 흡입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거를 줄이는 방법에는 윤곽주사라는 주사도 있어요. 윤곽주사라는 거는 지방을 분해하고 혈액순환을 증가시켜서 얼굴 주변에 살을 빼는 건데요. 조금 아픕니다. 여기 주사를 계속 놓다 보니까 고통스럽고 속도도 좀 느리고 한 번 맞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 두세 번 정도 맞아야 되고 멍이 들 수도 있고, 아무튼 주사가 좀 공포스럽고 이런 분들한테는 아, 좀 맞긴 맞아야 되는데 주사 맞기 싫어서 좀 꺼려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한 번, 딱 한 번만 눈 딱 감고 고생해서 이 귀 뒤로 구멍을 내서 아랫부분 지방을 딱 흡입을 하게 되면 바로 라인이 나오죠. 이렇게 봤을 때 턱선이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없는 분들은 한 번으로 지방 흡입만 하면 요 턱선이 나오게 돼요. 그렇게 되면 근육은 줄어서 얼굴은 갸름해진 상태에서 요 살이 줄어들면 얼굴 크기가 거의 반 이상 작아지죠. 그렇게 되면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예뻐 보이죠. 이렇게 했을 때 두턱진 일도 없어지죠. 여기 두턱 있게 되면 사람이 조금 미련해 보입니다. 사실 나는 미련하지 않고 부지런하고 스마트하고 뭐든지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이 두턱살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좀 약간 게으르게 본다든지 그런 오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간단하게 지흡으로 귀 뒤에 구멍을 뚫으면 흉터도 안 생깁니다. 구멍만 뚫어서 아래쪽으로 흡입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수술 후에 그 제공해 드리는 밴드가 있습니다. 얼굴을 이렇게 땡기미처럼 꽉 조, 조여주는 밴드가 있는데 그 밴드를 착용하고 이틀 정도, 삼 일 정도, 뭐 예를 들어서 금요일날 그 얼굴 지흡을 하고 이, 삼 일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금요일날 하루 휴가를 낸다든지 아니면 뭐 연휴가 있는 기간에 길게, 예전에 수술한다 그러면 뭐 일주일 이상 쉬어야 되고 뭐 이럴 수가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시간만 있, 있으면 돼요. 쉬면 바로 일할 수 있습니다. 친구 만날 수도 있고요. 바로 일상생활 다 가능합니다. 금요일날 수술 받고 땡기 밴드하고 이, 삼 일 정도만 있으면 바로 일상생활 가능합니다. 가격도 별로 안 들어요. 돈도 별로 안 들고 쉽고요. 사고 생길 가능성 거의 없고요. 부작용 없습니다. 여기는 이 안, 안에 쪽으로 그 피하 지방을 제거할 때는 중요한 신경이나 뭐 그런 거 없어요. 간혹 턱 깎, 턱을 깎다 보면 여기에 중요한 신경들이 있어서 그 신경을 다치면서 입술에 감각이 없어진다든지 입이 돌아간다든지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얼굴 지흡은 어, 얼굴에 어떻게 지흡을 하나 이렇게 무섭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간단하고요. 아주 안전합니다. 다칠 게 전혀 없습니다. 흉터도 안 생기고요. 감쪽 같죠. 내가 얼굴 살을 빼기 위해서 지나치게 힘들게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다이어트 할 필요 없습니다. 한 번만 시술 받으면 됩니다. 얼굴 크기 작게 하는 방법, 보톡스와 얼굴 지흡이 있다. 네, 두 가지 방법 쓰면 모든 고민이 한 번에 해결됩니다. 감사합니다.